여친이안사주는 손전등 이어폰 피젯스피너. 여러분, 이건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. wuben 엑스 삼 다기능 엘이디 이디씨 손전등을 소개합니다. 최대 칠백 루멘의 강력한 출력과 함께 삼천 밀리암페어 충전 박스로 무려 백 일 이상의 배터리 수명을 자랑합니다. 백팔십 도 회전 헤드 덕분에 원하는 방향으로 정확하게 빛을 비출 수 있죠. 그리고 무게는 단지 칠십 그램, 가벼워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그네틱 베이스가 내장되어 있어 핸즈프리로 사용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무선 충전 기능도 있으니 케이블 없이도 편리하게 충전 가능하답니다. 여러분의 야외 활동, 가정 보안 또는 야간 작업에 이보다 더 좋은 도구는 없습니다. 지금 바로 wuben 엑스 삼을 손에 넣으세요. 여러분, 이 제품은 바로 shokz 블루투스 헤드폰 openfit 티 구일공입니다. 이 헤드폰은 지향성 오디오와 소음 감소 기능이 탁월해요. 최대 십 미터의 무선 범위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고 인공지능 통화 기능까지 지원합니다. 착용감이 정말 가벼워서 마치 착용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실 거예요. 재질도 튼튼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. 충전은 편리한 충전 케이스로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런 혁신적인 기술과 편안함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매하셔야 합니다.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, 라우티 메카닉 링 패러그래프 fidget spinner를 소개합니다. 이 놀라운 제품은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완벽한 파트너입니다. 우울하고 화가 나실 때 이 마그네틱 금속 장난감이 바로 해답입니다. 설치와 분해가 쉽고 도구 없이도 사용할 수 있어 아이들도 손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. 고품질의 내구성 있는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니 걱정 없이 즐기세요. 조정 가능한 자기 설정으로 다양한 피드백을 경험할 수 있고 언제 어디서나 손가락 끝에 올려 스트레스를 풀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사무실 책상에 딱 맞는 이디씨 아이템이죠. 십사 세 이상 누구나 사용할 수 있으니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라우티 메카닉 링 패러그래프 fidget spinner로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세요.